함께 떠나는 방울토마토의 한국어 여행. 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에게 코로나 관련 어휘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정말 지긋지긋하시죠? 지금도 여전히 우리는 코로나의 늪에 빠져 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 블루, 코로나 우울이란 말을 많이 했는데요. 코로나가 장기화되면서 사람들의 감정 상태가 더 나빠지나 봅니다. 이 때문에 새롭게 생겨난 영어 표현을 한국말로 다듬은 게 있어서 여러분에게 잠시 소개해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코로나 때문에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불안해 하시죠. 끝날 줄 모르는 코로나 때문에 사람들의 감정 상태가 정말 많이 나빠지고 있습니다. 여기 색깔로 표현된 코로나 blue, 코로나 red, 코로나 black. 사람들의 마음이 어떤지 이해되시죠? 코로나 blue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듬어진 한국말이 있습니다. 바로 코로나 우울입니다. 우울하다는 것은 마음이 답답하거나 걱정이 많아서 활기가 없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새해가 되었지만 많이 우울하시죠? 네. 그래도 여러분 힘을 내시면 좋겠습니다. 네. 코로나 blue는 코로나 우울이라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럼 코로나 red와 코로나 black은 어떻게 말을 하면 좋을까요? 코로나의 확산으로 사람들이 느끼는 짜증이나 분노가 더 강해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red, 바로 코로나 분노라고 이야기합니다. 코로나 black, 정말 마음이 까맣게 탔을 것 같아요. 코로나 black은 코로나 절망이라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오랜 시간 동안 희망을 잃어버리고 많은 것들을 포기해야만 하고 그럴 때 느낄 수 있는 어떤 절망감, 좌절감. 네, 코로나 절망. 머지않아 만물이 소생하는 봄이 됩니다. 따뜻한 봄과 함께 이제 희망을 꿈꿔도 될까요? 코로나 희망. 아이고, 아니죠. 코로나는 영원히 사라져야 하니까 코로나는 지우겠습니다.
그냥 희망, 우리가 알고 있는 희망, 새 봄과 함께 우리에게 희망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2021년 새해 소망이었습니다. 여러분 모두 2021년에는 꽃길만 걸으시기 바랍니다. 제발. 고맙습니다.